코오롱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뭐 지금 오해였다고 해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코오롱생명과학도 그렇고 그리고 코오롱티슈진도 그렇고 지금 하한가에 진입이 됐거든요. 소위 말하는 점하한가 가버렸어요. 가버렸는데 우리가 이런 일이 있었죠. 언제냐면은 가장 가까운 예를 보면은 내추럴엔도텍, 그죠? 그 백수오 문제가 발생이 되면서 <clears throat> 그때 당시 점하한가가 한 제 기억으로는 한 여덟 번, 열 번 정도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것도 결국 무죄로 판결이 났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거 기억하는 사람 없어요.
그쵸. 그때 막 백수 환불한다면서 사람들이 이게 효능이 미국에서도 나왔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도 안 먹어가 돼버렸잖아요.
그죠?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참 무서운 게 이게 그래서 실, 어찌 보면은 그 좋게 얘기하면 신뢰 문제인데 이거 한번 잃어버리게 되면은 아, 이거 회복하기 쉽지가 않거든요. 결국 무죄 판결 받아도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 나서 뭐 주가는 계속 흘러내리고 있고. 그러니까 지금 코오롱생명과학도 지금 내추럴엔도텍, 어, 내추럴엔도텍의 어떤 과거사를 한번 참고를 해보자면은 이 문제가 지금 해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점한가가 안 풀리고 있다는 건 불안하다는 거예요. 그냥 불안한 거예요. 고의든 자의든 타의든 중요한 건 어쨌든 이게 신뢰를 이제 잃어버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은 어 조금 뒤, 그 안 좋게 얘기하면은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이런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신뢰 한번 잃어버리게 되면 그걸 회복하기는 정말 쉽지가 않아요. 백수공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안 좋은 효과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불안감 때문에 결국 그렇게 돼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코오롱생명과학도 만약에 그 오늘 이후에 뭐 한가가 풀릴 수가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땐 제품에 대한 신뢰, 그러니까 단순히 제품이 아니라 회사에 대한 신뢰가 꺾여버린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안 좋게 비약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내추럴엔도텍처럼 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보다 조금 낮게 얘기 말씀드리면은 대한항공 땅콩 사건으로 작년에 되게 힘들었잖아요, 대한항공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안 좋은 경우는 내추럴엔도텍, 그리고 그나마 그래도 좀 나은 경우는 땅콩 <laughs> 있는 대한항공 사례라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 매수 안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세요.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도 지금 오늘 주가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결국 그 문제로 인해서, 그러니까 감사의견 한정이 나오게 되면서 그 한정에 대한 의견의 큰 부분을 찾은 게 부채 문제거든요. 근데 결국 그 부채 문제가 도드라지게 되면서 그 불안 심리로 아시아나항공에 대해서 거래 정지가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급락을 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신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한번 잃어버리게 되면 그만큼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어, 저는 먹는 거 갖고 장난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laughs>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는 걸 되게 싫어요. 그래서 식당 가서 뭐 이렇게 조금 안 좋은 걸 보게 되면 거기에 화가 되게 좀 많아요. <laughs> 저는 화를 되게 많이, 그 너무 화가 나거든요, 그게. 화가 나. 옛날에 보면은 막 그 예전에 해피라면인가요? 그 너무나 오래된 사건인데 그 해피라면이요.
무슨 라면이요?
<laughs> 역사 속으로 그냥, 그냥 과거사, 과거사라 해야 되나요?
<laughs> 저, 저는 모르겠어요.
과거까지 가버렸는데 그 육십, 그 육십 년 칠십 년대가 그때 같은 경우도 그 해피라면인가?
해피라면.
그게 결국에는 그 공업유지 뭐 오해로 인해서 그지 끝나버렸는데 그때부터 먹는 먹거리 문제에 오해가 생겨가지고 그냥 회사 그냥 결국에는 농심한테 라면 어떤 점유를 뺏겨버리는 그런 계기가 돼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방송하기 전에 잠시 얘기 나눴었는데 그 인보사 얘기했었잖아요. 그 비슷한 게 카티스템이에요.
음.
카티스템인데 만약에 그 관절 치료제 해가 줄기세포 관련해가지고 그, 그 관절 치료제 이런 부분들에서 뭐 어찌 보면 카티스템에 비해서 조금은 뒤처져 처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코오롱 티슈진이란지 그리고 이런 회사들에 대해서 어떤 새로운 제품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상당히 이 신뢰가 다시 찾아오기에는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 그 조금 안 좋은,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안 좋은 습관이 될까요? 그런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일은 힘들어도, 일은 힘들어도 해도 사람이 싫으면 일 못해요. <laughs> 그게 딱 그, 그런 게 있잖아요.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저도 이런 얘기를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게 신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좋게 보다가, 그러니까 백 번 잘해도 한 번 못하게 되면 그거 완전히 그냥 <laughs> 나쁜 사람 돼버리잖아요. 그죠?
잘해야겠다.
그죠?
<laughs> 정태근 전문가님, 화이팅!
<laughs>
<laughs> 옆에서 잘해야겠어요.
아, 죄송해요. 제 괜한 얘기를 했네, 또. <laughs> 오늘 괜한 얘기 두 개나 하네요.
어, 오늘 멋있어 보여요.
네. 아, <laughs> 가지 마세요.
<laughs>
<laughs> 그게, 그게 더 싫어.
근데 그 아, 싫어졌어.
그게 더 싫어. <laughs> 그게, 그게 더 싫어.
큰일 났다. 아, 회복해야 되는데.
아. 음.
아, 그러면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 전반적으로 좀 투자 심리가 위축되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오늘 시장에는 영향이 없었습니다.
음. 네.
크게 뭐 투심이 위축되진 않고 오히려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아, 근데 삼성바이오로직스 얘기하면 또 가슴이 답답한 게 뭐 여기고 저기고 바이오 섹터는 이 신뢰를 너무 잃었어요.
음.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투자 심리 한동안 좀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요.
아, 제가 볼 때는 이럴 때 보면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한 이제 밑밥을 제가 조금 깔면은 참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어, 책을 안 읽으셨다면서요. 선조들의 지혜까지 올라가세요.
티비는 보잖아요. <laughs> 티비는 그 이런 게 있죠. 이제 방금 이렇게 걱정을 하는 게 이런 속담이 있는 거죠. 자라보고 놀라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이게 방금 이런 불안심인 거예요. 그리고 아, 말하다 하나 또 까먹어버렸네요. <laughs> 아, 아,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스갯소리 하면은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분명히 인보사가 안 좋게 되면 상대적으로 수혜보는 종목들이라든지 업종이라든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도 메디포스트, 메디포스트의 카티스템을 예를 든 게 똑같이 무-, 어찌 보면 무릎의 어떤 고관절 치료제, 무줄기세포 치료제를 보게 된다라면은 카티스템이 있고 인보사가 있잖아요. 둘이 경쟁이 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인보사가 탈락을 해버리면은 카티스템은 또 도리어 부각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 너무 나쁘, 제약업종 같은 게 너무 나쁘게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은데 뭐 걱정되는 건 뭐 코오롱 티슈진이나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떤 신약에 대한 가치를 지금 그 인보사 같 코오롱 티슈진 같은 경우는 지금 미국 임상 삼 상도 지금 취소가 돼버렸거든요. 얘기를 왜 드냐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임상 이 상까지만 진행을 해도 신약에 대한 가치를 인정을 해줘요. 근데 글로벌 미국 쪽 같은 경우에는 삼 상까지 진행이 돼야 신약 가치 인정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은 신뢰 문제인데 이상이냐 삼상이냐 뭐, 뭐 별 차이가 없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이것도 신뢰 문제거든요. 삼 상까지 갔으니까 어 이상은 임상 이상은 이 병에 걸린 사, 이 병에 걸린 다수의 사람, 다수의 사람에 대해서 거의 완치가 된 사람에 대해서 안전성을 가지고 투여를 해요. 근데 임상 삼 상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아, 죄송합니다. 잘못 반대로 말씀드렸네요. 그 이상 같은 경우, 이상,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임상 이상에서 신약까지 인정해준 게, 인정해준 이유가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제 완전 가능성 없는 사람들, 이, 완전 이 병원에서 완전히 가능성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완치가 목표가 아니라 투여를 했을 때 안전성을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부, 그 부작용이 없다라는 그 관점 때문에 인정을 해주거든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글로벌 같은 경우는 삼 상까지 간 이유가 이제는 소수에서 다수의 이제 다수의 이제는 개선 가능성, 그 치료를만 잘하게 되면은 나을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투여를 해요. 그래서 마지막 같은 경우 이제 완치에 초점을 맞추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같은 경우는 삼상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조금 기준을 바꿔서 앞으로는 임상 이상이 아니라 삼상까지 진행이 됐을 때 조금 인정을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얘기가 방금 뭐 코오롱 생명과학과 무슨 상관이 있느냐? 결국 이것도 두 개 자체가 신뢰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신약에 대한 어떤 시-, 그 가치의 어떤 신뢰를 확실하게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이 약이 출시가 돼야 방금 그 코오롱 생명 같은 인보사 같은 그런 오해가 앞으로는 안 생길 것 같아요. 코오롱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코오롱 생명과학의 회장이든 사장이든 얼마나 가슴 아프겠어요. 이 오해로 인해서 지금 이게 완전히 꺾여버리고 이제 뭐 신뢰 문제도 문제지만은 신뢰 꺾여버리면 회사 매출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만약 회사 매출이 꺾이게 되면은 또 적자로 진행이 되는 거고, 적자로 진행이 되게 되면 구조조정을 해야 되고, 거기에 또 실업자가 생기고 <laughs> 얼마나 슬픈 문제가 발생이 되는지. 그래서 참 조심해야 될까. 그래서 기업들 같은 경우 조심해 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한항공이란지 아시아나항공이란지 코오롱생명과학이란지 이런 기업들만 보더라도 참 기업의 오너들이 조금 이런 신뢰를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신뢰를 잃었다라는 부분이 사실 투자 심리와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 보니까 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길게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 정 캡틴님이 조심해서 나쁠 건 없죠 라고 또 이야기를 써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실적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라고 하셨는데 사실 코오롱 생명보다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부터 계속해서 적자예요. 이게 사 년 연속 적자면 상장 폐지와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궁금한데 일단 뭐 한가가 풀려야 대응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그 제가 그래서 항상 그 종목 상담 아닌 상담을 하게 되면서 말씀을 드리는 게, 그러니까 어, 코오롱티슈진 예를 들게 되면은 요 종목 같은 경우 일월달, 이월달 횡보를 했잖아요. 횡보하고 그 다음에도 그 횡보를 할 때 그때 말씀드린 게 이때 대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방향성이 결정이 될 때는 그 방향성에 따라서 대응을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삼월 때부터 하, 횡보를 하다가 삼월 때부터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주가가 빠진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매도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근데 진짜 코오롱티슈진 같은 경우에는 안 좋은 사례라 봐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 솔직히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진짜 제가 한 뭐 오백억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오백을 싸가지고 이거를 다시 사만 원까지 끌어올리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진짜 그 어찌 보면 조금 섭섭한 말씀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되면 저도 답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그때도 드렸던 게 방향성이 결정이 될 때, 그러니까 이렇게 일월달, 이월달 같은 횡보할 때는 일단 지켜보고, 그리고 삼월달처럼 이렇게 방향성이 결정될 때는 이미 여기서 결단을 해야 돼요. 근데 그 매도 버튼도 결국에는 본인이 하, 클릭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말씀드릴 수 없고, 그러니까 제가 만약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라고 항상 저는 종목 상담 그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제가 만약 이 종목을 가지고 있다면 그렇게 할 것 같다라고 그 정도밖에 <laughs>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이거 뭐 파, 그 하한가 풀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미 하한가 맞았고 그동안 하락 정도 보게 된다면 벌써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되거든요. 그냥 반대로 제가 여쭤볼게요. 앵커님 같으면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못 팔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기 전까지, 이렇게 되기 전에 미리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 항상 뭐 그래서 우리가 그 겨울 되면은 독감 걸려서 독감 예방주사를 맞잖아요. 그것처럼 미리 어떻게 대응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도 없고 답이 없어요.